Apart. Sitting in the back of the cab, listen to hits from the past. Memories slowly around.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리뷰어 케니입니다. 얼마 전 올림픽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우선 열심히 땀 흘려주신 모든 대한민국 선수분들에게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먼저 올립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참고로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부분이 있는데 올림픽 공식 timekeeper가 바로 오메가입니다. 그래서 오메가에서는 올림픽 및 스포츠에 관련된 에디션이나 스트랩 종류도 많이 출시하는 편인데요. 시계에는 많은 종류의 스트랩들이 있습니다. 가장 클래식한 leather, 요즘 가장 인기가 좋은 스틸, 스포티브하면서 탄성이 좋은 나일론 또는 우레탄 러버, 그리고 오늘 살펴볼 나토 스트랩이 있죠. 나토 스트랩은 타 스트랩들에 비해 칼라감이 화려하고 다채로운 색상을 선택할 수 있어서 자신만의 스타일링을 꾸미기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함께 보실 스트랩은 오메가의 올림픽 나토 스트랩입니다. 제가 예전에 리뷰했었던 오메가 드빌 기억나시죠? 몇 년 동안 스틸 bracelet만 착용을 쭉 해왔었는데 어느 순간 좀 질리더라고요. 그래서 오메가의 드빌 청판 라인업도 나름 나토 스트랩과 호환이 되니까 한번 구매해보자 해서 구매 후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늘의 스트랩도 밝고 예쁜 컬러를 가지고 있는데요. 블루 컬러의 화이트로 라인이 그어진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되어 있습니다. 얼핏 보시기에는 이 스트랩이 올림픽과 무슨 관련이 있지? 라는 의문이 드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비밀은 바로 이곳에 있는데요. 이곳의 버클 바로 옆에 고정 keeper를 보시면 일부터 팔까지 숫자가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 숫자는 바로 올림픽 종목에서 선수들이 서는 레인을 의미합니다. 좀 전에 설명드렸던 화이트 컬러의 스트라이프 패턴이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숫자들의 열을 맞춰서 선수들이 경기를 하는 올림픽 트랙을 뜻하는 거예요. 이런 독특한 올림픽 감성, 개인적으로 전 마음에 듭니다. 그런데 블루 컬러다 보니까 수영장에 이런 레인도 어울리는 것 같네요. 어쩌면 양쪽 모두를 겨냥한 것일 수 있겠습니다. 핀 버클 쪽도 보시면요. 일반적인 핀 버클과 디자인적으로는 크게 다른 건 없는데 가운데에 오메가 로고가 있네요. 보시는 것처럼 스트랩의 길이 자체는 긴 편이라 짧아서 고생하실 일은 결코 없고요. 모든 오메가의 드빌 라인업에 적용이 가능하고 사이즈만 맞다면 타 브랜드 시계들도 착용은 가능하지만 맞을지 안 맞을지 사전에 꼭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그럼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핀과 버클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핀 버클 가죽 스트랩을 착용하는 것과 방법은 같습니다. 살짝 다른 부분이 있다면요. 옆부분이 많이 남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접어서 넣어줘야 한다는 겁니다. 나토 스트랩 브랜드마다 이 남는 부분의 길이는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오메가는 조금 긴 편입니다. 이 남는 부분을 안쪽으로 넣으시는 분도 있으시고 바깥으로 빼시는 분들도 계신데 사실 정답은 없어요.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편안한 방법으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드빌 청판의 다이얼이 워낙 예쁘다 보니까 스트랩을 같은 청색으로 맞춰봤는데 영롱하네요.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아참, 그리고 가격이 궁금하시죠? 가격은 공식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지만 영수증으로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십이 년 초 기준으로 단품 가격 이십일만 원입니다. 싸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아니 오히려 나토치고는 비싼 편에 속하긴 하지만 저가 나토 스트랩에 비교하면 확실히 상태가 좋으며 오메가의 기본 브랜드 value도 있고요. 퀄리티나 내구도도 튼튼하고 좋습니다. 또 거기에 추가로 올림픽 감성이라는 것도 있으니까요. 구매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직은 표면도 살짝은 하드하고 길들여지지 않은 상태인데 몇 번 착용하면 많이 부드러워질 것 같네요. 오메가에는 정말 많은 컬러의 나토 스트랩이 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공식 홈페이지를 방문하셔서 원하시는 컬러를 검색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시계 취미는 줄질과 함께 꼭 해야 즐거움이 배가 되는 법이니까요. 반드시 드빌뿐만이 아니라 타 컬렉션들도 스트랩 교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색다른 변화를 주고 싶으시다면 적극 강추드립니다. 이제 이 안에 있는 브슬은 잠시 보관을 해두고 나중에 나토 스트랩이 질리면 꺼내야 되겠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리뷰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네, 리뷰어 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